안녕하세요. Jaden의 심야영어, 오늘은 유닛 6 세부 내용 파악 편입니다. 에피소드 9번째 에피소드네요. 자, 세부 내용 파악은요, 수능 문제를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눈다면요, 숲을 보는 유형과 나무를 보는 유형이 있는데, 이제 주제 찾기 같은 게 숲을 보는 유형이라면은, 이 세부 내용 파악이 바로 나무를 보는 유형의 가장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자, 세부 내용 파악은요, 한번 같이 볼까요? 문제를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세부 내용 파악은 우선 첫 번째는요, 문제를 정확히 읽어줘야 됩니다. 뭐 이거는 어떤 유형의 문제든지 똑같은데요. 특히 세부 내용 파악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일치를 하는 건지 아니면 일치하지 않는 것을 찾는 건지 그거를 먼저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거 제대로 파악 안 하고 들어갔다가 일치하는 것이네, 일치하지 않는 것이네, 나중에 헷갈리면은 시간을 좀 많이 잡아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문제 정확히 파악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세부 내용 파악이다 보니까 정말 다른 어떤 유형보다도 정확한 해석이 필요합니다. 이 문제는 꼬아서 내기 시작하면요, 살짝만 바꿔요. 본문의 내용과 살짝만 바꿔가지고 대충 해석했을 경우에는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형보다도 정확한 해석이 필요한 유형입니다. 이거랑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요? 예, 도표라든지 실용문 같은 것도 역시 굉장히 정확한 해석이 필요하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부 내용 파악에서 이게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느냐, 이거는요, 본문의 내용과 일치하냐, 일치하지 않느냐예요. 너의 상식, 너의 배경 지식은 필요가 없습니다. 즉, 본문에 있으면 참이고요. 본문에 있으면 그때는 참입니다. 본문에 없으면 그때는 거짓이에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푸는 그 순간은요, 세상의 모든 진리는 전부 다 이 지문 안에 다 담겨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의 배경 지식, 여러분의 상식으로 푸는 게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자, 1번부터 5번까지의 선택지는 전부 다 본문에 나오는 지문의 순서대로 나옵니다. 지문에 제시되어 있는 순서대로 나와요. 그래서 지문을 먼저 읽을 거냐, 아니면 선택지를 먼저 읽을 거냐, 이제 이거 가지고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상관없어요. 그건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면 됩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나는 지문을 먼저 읽고 보는 게 편하다 그러면 지문 읽으면서 본문 하나씩 보면, 선택지 하나씩 보면 되고요. 나는 선택지를 먼저 보는 게 편하다, 선택지를 먼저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계속 풀면서 자기한테 맞는 걸 찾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요. 자, 일치하는 것, 이건 문제 유형이 두 가지인데 일치하는 것 찾는 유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치하지 않는 것 찾는 유형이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어려울까요? 보통 일반적으로는 일치하는 것 찾는 게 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거짓말하는 거 4개를 찾아야 되거든요. 살짝 살짝 꼬아놓은 거 4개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일치하는 것 찾는 게 조금 더 어렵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정확한 해석, 정말 무엇보다도 정확한 해석이 요구되는 유형이니까요. 해석 정확하게 한 연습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6강의 1번 문제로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지요. 6강의 1번 문제입니다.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은, 자, 뭐를 잘 봐달라 그랬죠? 문제 파악 먼저 잘 해보자 그랬죠? 자, 문제를 보니까 얘는 일치하는 것 찾는 겁니까? 일치하지 않는 것 찾는 겁니까? 이거는 일치하는 것을 찾는 거네요. 거짓말한 거, 뻥치는 거 4개 잡아줘야겠죠? 봅시다. Although volunteer positions in Hustai are available year-round, most volunteers choose the spring, summer, and fall month because winters in the Mongolian steppes are bitterly cold and inhospitable. 자, 후스타이는 이거는 몽고의 한 지역의 이름입니다. 몽고 지역의 이름인데요. 자, 몽고 후스타이에 있는 volunteer positions. 자, 포지션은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뭐 post라든지 appointment 정도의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직위, 무슨 자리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스타이의 자원봉사 자리는 year-round, 연중 내내 가능하지만, although 나왔네요. 가능하지만 여기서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Most volunteers, 대부분의 자원봉사자들은 choose the spring, 봄과 여름 그리고 가을을 선택합니다. 왜냐하면은 winters in the Mongolian steppes, 몽고 스텝에, 자, 스텝은 옆에 나와 있죠. 나무가 없는 평평한 초원지대입니다. 몽고의 스텝은 bitterly cold, bitterly 하면은 몹시란 뜻이 되는데, 예, 쉽게 얘기해서 더럽게 춥고, and inhospitable. 자, inhospitable 하면은, 자, 이거는 hospitable이라는 단어에 in이 붙은 거예요. in이 붙음으로써 뭐가 되죠? 그렇죠. 반대말 되죠. 그럼 hospitable은 무슨 뜻일까요? 예, hospitable은 환대하는 이란 뜻이 돼요. 환영하는 이란 뜻이 됩니다. 근데 앞에 in이 붙었으니까 inhospitable은 뭡니까? 밑에 나와 있죠. 적대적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기본적인 뜻은 적대적이라는 뜻이 되는데 여기서는 더럽게 춥고 사람이 살기 힘든 곳이기 때문에 몽고의 스텝의 겨울은 정말 춥고 사람이 살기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의 자원봉사자들은 봄, 여름, 가을에 가을을 선택합니다. 그렇게 되겠죠.
Perhaps the very 자, 그러면 1번 같이 한번 볼까요? 자, 호스타이의 자원봉사자들은 대개 겨울에 온다. 맞는 말인가요? 틀리죠. 봄, 여름, 가을에 오니까 이거는 1번은 틀리게 되죠. 자, 아마도 the very best time to visit is July. 아마 방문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7월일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when이 나오는데 얘는 관계 부사가 되고요. 앞에 컴마 있으니까 관계 부사의 계속적용법으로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처럼 그냥 쭉쭉 해석해 주면 되죠. When herdsmen, 자, herdsmen 하면은 밑에 나와 있어요. 목동이란 뜻이 됩니다. 자, 목동들이 come from miles. 자, miles 하면은 굉장히 먼 거리를 가지고 miles라고 합니다. Miles around to participate in the 3-day Naadam Festival. 자, 7월이 가장 방문하기 좋은 계절인데 그때는 목동들이 굉장히 먼 거리에서 돌아옵니다. 뭐 하기 위해서요? 3일 동안 열리는 나담 축제에 participate in. 자, participate는 전치사 in까지 같이 묶어서 알아두세요. 어디 어디에 참석하다, 참여하다라는 뜻이 되죠. 3일짜리 나담 축제에 참석하기 위해서 목동들이 먼 거리에서 옵니다. 자, 여기 있는 컴마는 동격의 컴마가 되고요. An ancient and colorful competition of horse racing, archery, and wrestling. 말타기와 archery, archery 하면 이건 뭐예요? 궁술이죠. 자, 경마와 궁술, 그리고 레슬링, 씨름이죠. 몽고 씨름이요. 씨름이 열리는 오래되고도 colorful competition, 굉장히 다채로운 시합인 나담 페스티벌에 참석하기 위해서 목동들이 먼 거리에서 오는 7월달이 가장 방문하기 좋은 계절이에요. 한때 once called the three manly games, 세 가지 남자의 경기라고 불리었던 이 말타기, 궁술, 그리고 레슬링이 열린다는 거죠. The Naadam Festival started as a religious event but has evolved into a celebration of Mongolian statehood. 자, 이 나담 페스티벌은, 나담 축제는 started as a religious event. 자, religious event, 종교적인 행사로서 시작했지만, 자, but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 그동안 and의 병렬 구조는 많이 봤는데, 이 but이 병렬 구조로 묶어준 건 뭘까요? 그렇죠. 여기 있는 started와 has evolved를 병렬로 묶어주면서 두 개가 공유하는 것은 앞에 있는 나담 페스티벌을 공유하고 있죠.
<coughs> 종교적인 행사로서 시작했으나 후에는 몽고의 statehood. 자, statehood 하면 이거는 예, statehood 하면 국가란 뜻이 됩니다. 또는 어떤 국가로서의 지위란 뜻이 되는데 뭐 국가 정도로 봅시다. 자, 몽고 국가 차원의 어떤 축제로서 evolved. evolve는 무슨 뜻이에요? evolve는 진화하다라는 뜻이 되죠. 원래는 종교적인 행사였는데 이제는 몽고 국가 차원에서의 어떤 축하 행사로 진화하였습니다. The horse race with thousands of horses competing takes place not on a track but over a high altitude Mongolian grasslands. 자, 이 문장 전체에서 쓰이는 구문 하나가 있는데 뭘까요, 그게? 예, 그렇죠. 여기서 쓰이는 구문은 not A but B가 보여야 됩니다. Not A but B 무슨 뜻이에요? Not A but B는 예, A와 A가 아니라 B라는 뜻이 되죠. Not A on a track over high altitude Mongolian grassland. 이게 B가 되죠. A가 아니라 B가 되고 B다라는 뜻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잠깐 또 볼게요. 여기에 보면은 with thousands of horses competing. 자, 이거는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요. 얘는 with thousands of horses 명사, 그 다음에 competing 현재 분사. 자, with 명사 분사. 이때 분사는 현재 분사가 나와도 되고 과거 분사가 나와도 되고 뭐가 나와도 상관은 없는데, 자, with 명사 분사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한 채로란 뜻이 됩니다. 자, 우리 분사구문에서 독립분사구문 배웠었죠. 자, 얘는요, 결론부터 말하면요. 얘의 정체는 독립분사 구문. 뭐죠? 독립분사 구문? 그렇죠. 분사구문의 주어가 살아있는 거죠. 독립분사 구문의 동시 상황입니다. 여기 있는 이 명사가 분사구문의 주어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with thousands of horses competing 어떻게 해석하면 돼요? 수천 마리의 말이 경주를 하면서, 그렇게 하면 되겠죠. 자, horse race, 이 경마는 수천 마리의 말들이 경주를 하면서 takes place. 자, take place는 이거는 happen, 발생하다, 일어나다 정도로 보면 되겠죠. 자, 수천 마리의 말들이 경쟁을 하면서 이 경주, 말 경주, 경마는 트랙이 아니라 high altitude Mongolian grasslands. 자, high altitude, altitude 하면 고도죠. 높은 고도의 몽고 초원에서 열립니다.
The race is a long distance one. 이 경주는 굉장히 장거리 경주고 kicked off with a special song Gingu that all the horses know. 자, 여기에서 나눠본다면은 that에서 나눠줘야 되죠. 자, 주어 동사 한번 찾아볼까요? 그렇죠. horses가 주어가 되고요. know가 동사가 돼요. 그럼 that은 목적어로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로서 앞에 있는 special song을 꾸며주죠. 모든 말들이 다 알고 있는 특별한 노래로 kick off. 킥오프는 우리 축구에서 킥오프잖아요. 시작하다. 그죠? 모든 말들이 다 알고 있는 특별한 노래로 시작되면서 이 경주는 굉장히 장거리 경주가 됩니다. The jockeys are children. jockey는 말의 기수, 말 타는 사람을 갖다 jockey라 그래요. 이 jockey는 보통 애들인데 age 7 to 12, 7살에서 12살 가량 되는 아이들로서 who wear colorful costumes. 그래서 who가 받아주는 건 뭘까요? 앞에 있는 children 받아주죠. 컴마 있네요. 자, 얘네들은 굉장히 다채로운 색깔 있는 옷을 입습니다. The top five winners, 5등까지는 are celebrated in poetry and song, 시와 노래로서 축하를 받게 되지요. 자, 1번부터 5번까지 보기를 보면요. 1번 허스타의 자원봉사자들은 대개 겨울에 온다. 2번 나담 축제는 7월에 7일간 개최된다. 3번 축제는 현재 몽골의 국가적인 행사이다. 4번 경마는 경주로에서 개최된다. 5번 경마 입상자는 상위 3명까지 시와 노래를 축하를 받는다. 자, 문제는 뭐였어요? 일치하는 것 찾는 거죠. 자, 일치하는 것 정답은 그러면은 몇 번입니까? 예, 정답은 3번 나담 축제는 현재 몽골의 국가적인 행사이다가 정답이겠죠. 자, 정확한 해석이 필요한 유형의 문제예요. 자, 문제는 다 풀고 보는 거죠. 자, 1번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자, 좀 이따가 2번에서 다시 보도록 합시다. 수고했습니다.